선배님들 안녕하세요. 도쿄사는남자 도사남 고구마입니다. 네, 오늘은요 도쿄는 아니고 나고야에 출장 왔다가 일은 다 끝났기 때문에 맛있는 거 지금 먹으러 가고 있어요. 이 나고야에 오면은 반드시 먹고 가는 음식이 세 개가 있는데, 한 개가 가츠오부시. 오, 얘 도이 먹었나봐. <laughs> 미쳤어. 히츠마부시. 이게 장어 요리인데 보통 4,000엔에서 5,000엔 정도는 줘야 되거든요. 한국 돈으로 4, 5만원 정도 줘야 먹을 수 있는 음식이에요. 좀 비싸죠. 그리고 두 번째가 테바사키라 그래가지고 날개 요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이게 좀 짭조름 해가지고 맥주 안주에 좋아요. 그리고 이 세 번째 미소카츠인데요. 나고야에서 미소카츠 하면 제일 유명한 가게가 야바통이라는 가게가 있는데, 거기는 제가 예전에 가봤거든요. 그래가지고 오늘은 좀 나고야에 있는 로컬한 음식점을 찾았어요. 그래서 오늘은 나고야에 있는 로컬한 음식점에서 미소카츠, 한국말로 하면 된장 돈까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나저나 오늘 날씨가 너무 더워. 일단은 36도라고는 하는데 체감 온도는 40도 같아. 제가 땀을 그렇게 많이 흘리는 편은 아닌데 그냥 서 있으면은 그냥 뭐 폭포처럼 막 땀이 줄줄줄 나오네. 이제 거의 다 와가는데 이쯤이라 그랬는데 약간 좀 역에서도 꽤 멀리 떨어져 있고 굉장히 좀 로컬한 식당이라 그랬어요. 저기다. 여기에요. 선배님들 도착했다. 우동집인데 여기에 미소카츠가 또 맛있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미소카츠 말고 우동도 팔거든요. 미소카츠 먹으러 왔으니까 미소카츠 시킬게요. こっちは普通で。はい、お願いします。 보시면 사진이 조금 없어요. 그래서 주문하기는 조금 힘드실 건데 일단은 이렇게 메뉴판이 있습니다. 네, 제가 시킨 거는 普通, 보통으로 시켰는데 보통 이렇게 많아. <laughs> 완전 후지산이야, 후지산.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laughs> 이거 장난 아닌데 이거 어떻게 해?
딱 오니까 그 간장 향이 장난 아니야. 오, 이거 어떻게 다 먹냐. 네, 선배님들, 그럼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반대쪽이 돈까스가 있어가지고 잘 안 보일 건데 이게 돌리면 무서워. 오, 쓰러질 것 같아. 오, 아부나 아부나. 쓰러져 쓰러져. 나고야 사람들 무시하면 안 돼. 큰일 난다. 이걸 어떻게 먹어야 돼? 일단은 이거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 아니면 막 쓰러질 것 같아. 이거를 이렇게 뿌려서 먹는 거래요. <laughs> 장난 아니다. 양배추는 바로 썰어줘서 그런지 몰라도 아삭아삭한 게 싱싱해. 그러니까 얇은 햄도 있어. 그럼 미소카츠 한번 먹어볼게요. 색깔이 일반 돈카츠보다 굉장히 검해. 검은색이라고 생각하시면 돼. 이렇게 먹었어. 밥도. 밥은 일부러 작은 거 시켰어요. 이 양배추 양이 너무 많아가지고 이렇게. 맛이 좀 신기해. 이때까지 제가 먹었던 미소카츠랑은 틀려. 어떻게 말해야 되나, 굉장히 맛이 진하다 그래야 될까? 색깔도 아무래도 검은색이라 그런지 몰라도 좀 신기한 맛이 나. 이 국도 있어. 맑은 국. 그리고 주문하니까 얘기하시는 게 반드시 다 먹을 수 있는 사람만 이거 주문을 하라 그랬거든요. 인스타용이나 이렇게 좀 사진 찍은 용으로 이렇게 시키고 남기는 분들이 많대요. 그래서 꼭 반드시 다 먹을 수 있는 사람들만 시키시길 부탁드릴게요. 저는 다 먹을 수 있지. 밥을 작은 거 시켰는데도 안 적어. <laughs> 은근 많다. 이것만 먹으면 솔직히 한국 사람들이 먹기에는 엄청 짜거든요. 그래갖고 돈까스만 드시면 안 되고 꼭 카베치를 같이 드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저는 맛있는데 분명히 한국 사람들한테는 좀 짤 거예요. 이게 <laughs> 양배추 양 장난 진짜 아니다. 근데 진짜 <laughs> 양배추 인생에서 이렇게 양배추 많이 먹을 일이 있나? 양배추를 도대체 몇 통을 갈아 놓은 거야 이거? 진짜 장난 아니야 양이. 그렇다고 못 먹을 양은 아닌데 밥은 절대 안 시키든지 저처럼 작은 거를 시키는 걸 추천드릴게요. 이게 <laughs> 먹어도 먹어도 안 줄어 양배추가. <laughs> 이까지 먹으니까 제가 사람이 아니고 뭔가 소가 된 느낌이야.
밑으로 갈수록 양배추 양이 더 많아지는 것 같아. 왜냐면 이렇게 있었으니까 밑으로 가면 갈수록 안 줄어. 돈까스가 양이 적은 건 아닌데 양배추가 너무 많으니까 아껴서 먹어야 돼. 배불러. 장난 아니다. 제가 진짜 안 쉬고 먹는데도 양이 진짜 안 줄어. 선배님들 드디어 바닥이 보이기 시작했어. 와, 일반 캐베치에 몇 배를 준 거야? 한 10배는 준 것 같은데. <laughs> 당분간 양배추는 보기도 싫을 것 같아. <laughs> 안 줄어. 어떡해. 선배님들은 절대 이렇게 시키지 마. 반으로만 해도 충분할 것 같아. 선배님들 절대로 저처럼 보통으로 시키지 말고, 그러니까 반, 한 분, 한 분도 엄청 많거든요. 그래서 절대 남기면 안 되니까 일본에서는 다 먹을 자신 있으신 분들만 도전하세요. 저는 유튜브 그 썸네일 때문에 이거 시켰는데 <laughs> 죽을 것 같아. 선배님들은 유튜브 하지 마. 유튜브 하면은 썸네일에 목숨을 걸기 때문에 <laughs> 이렇게 무리하게 먹게 돼. 내 몸보다 썸네일이 중요하거든. 그래도 썸네일 빨 제대로 받았을 것 같은데 오늘은 양 장난 아니야. 진짜 죽어 죽어. 저 이거 다 먹고 나가면서 음매 할 것 같은데. 이거 완전 소야 소. 마지막. 와, 나한테 진짜 박수를 쳐주고 싶다. 다 먹었어요, 선배님들. 잘 먹었다. 배 터질 것 같아. 네, 선배님들 다 먹고 나왔고요. 1년치 양배추 다 먹고 나왔네. 근데 저는 맛있게 잘 먹었는데 한국 사람들이 먹기에는 조금 짤 수도 있으니까, 조금은 아니고 짤 거예요. <laughs> 그 점 감안하시고 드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나고야에 오면은 미소카츠, 테바사키, 그 다음에 히츠마부시, 이 세 개 중에 하나는 꼭 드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그래서 오늘은 도사남이 아닌 나사남이 <laughs> 전해드렸습니다. 이제 그러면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선배님들 들어가세요.